자, 유형 7번입니다. 유형 7번은 1차 함수의 기울기. 자, 포인트는 기울기란 무엇인가? 자, 보세요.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는 기울기가 0이야. 이게 기울기가 0이란 말이야. 그럼 이제 이걸 기울어진 정도를 기울기라고 해요. 기울어진 정도. 그럼 1차 함수의 기울기니까 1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라고 쓰는 게 1차 함수고, 이때 요 놈, 요 a, 요 자리를, 자, 외우자. 요 자리를 앞으로 기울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 X 앞에 있는 이 계수 있지? 얘가 기울기예요. 기울기. 그럼 얘만 이제 유심히 보는 거야. 얘가 기울기야. 그럼 기울기 정의 다시 한번 가자. 포인트야. 기울기는, 자, 갑니다. X의 증가량, X 증가량, 그 다음 여기 Y 증가량. 이걸 기울기라 그래. 근데 이렇게만 써놓으면 애들이 잘 몰라. 이게 뭐야? X 증가량, Y 증가량? 자, X 증가량이란 이런 거야. 이게 X축이잖니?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지. 이게 X축이 Y축이야. 그럼 잘 봐. X 증가량은 여기가 선생님이 숫자가 1이었다고 치자. 여기가 3이야. 그러면 X가 여기에서 이만큼 증가한다 라고 하는 게 증가잖아. 그러니까 두 점이 주어졌을 때 3에서 1을 빼면 이만큼 증가한 거야. 이게 X가 이만큼 증가했어요 라는 뜻이고, 자, 그 다음 Y로 볼게. 여기 좌표를 갖다가 Y 좌표에서 보면 여기가 0이지. 0. 0이고 여기를 선생님이 5라고 해볼게. 5. 자, 그럼 봐봐. 0에서 5까지 이렇게 증가하는 거잖아. 그래서 Y를 5에다가 0을 빼면, 아, Y는 5만큼 증가했구나. 그래서 그래프를 갖다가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릴게. 쭉 이렇게 그려놓으면 이 그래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린 이거 보이죠? 요거. 요게 기울어져 있잖아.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 그럼 이 기울어져 있는 거를 보면, 아, X로 2만큼 증가했구나, Y로 5만큼 증가했구나 라고 해서 요거의 기울기를, 이거의 기울기를 2분의 5라고 부르는 거야. 오, 이게 그냥 기울기예요. 그럼 다시 X의 증가량은, 아, X가 얼만큼 증가했는가? Y의 증가량은 Y가 얼만큼 증가했는가? 그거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얘를 기울어져 있는 정도 해서 기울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기울기예요. 그럼 포인트는 이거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다시. 기울기가 뭐냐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중학교 2학년에서 기울기 가지고 문제 푸는 거는 요거죠. 첫 번째. 특히 유형 7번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이 얼마지? Y의 증가량이 얼마일까? 그걸 우리는 기울기라고 한다? 오케이. 그 놈을 갖다가 줄여놓은 게 요거라고. 아, 이걸 계산해서 나오면 얘가 항상 이렇게 A 값이 나온다는 뜻이야. 봐야 이게 포인트야. 가볼게, 이제 문제. 문제가 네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를 훈련하면서 또 뚫어볼게요. 가봅시다. 첫 번째. 짠! 이렇게 준다고. 자, 잘 봐. 다음 1차 함수 중 x의 값이 3만큼 감소했대. 자, 3만큼 감소했으면 마3 써주면 돼요. 그럼 이걸 뭐라고 볼 거냐면, 아, x의 증가량. X의 증가량이 3만큼 감소했으니까 마3. 그럼 y 봐봐. Y의 값이 9만큼 증가했대. 그럼 너는 9 라고 쓰면 돼. 너는 뭐라고? Y의 증가량.
자, 그럼 이 1차 함수에 얘를 줬다는 소리는 기울기를 줬다는 소리거든. 그럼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이 마3이에요. 마3. Y의 증가량이 9래요. 9. 요렇게 준 거라고. 그럼 너를 계산하시면 약분하시면 마3 되는 거지. 마3. 따라 기울기가 마3이야. 그럼 식을 쓰면 이렇게 되겠지. Y는 마이너스 3x 뭐뭐뭐 이렇게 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됐나? 그럼 이 문제에서 다음 1차 함수 그래프 중 이 기울기를 만족하는 거는 요쪽 5번 보세요. Y는 마이너스 3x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죠? 오케이. 요 놈을 갖다 써주면 될 거니까 정답은 5번 되시겠네요. 요렇게. 됐나? Y는 마이너스 3x. Got it? 오케이, got it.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기울기 얘기하고 있는 중이야. 딴 거 볼 필요가 없어. 자, 다음 문제 가볼게. 881번입니다. 자, 또 문제 봅시다. 다음 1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요놈 밑줄 제가 선생님 여기 동그라미 쳐볼게요. 요거 빠밤 보이지? 요놈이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보일 거야. 자, 이쪽으로 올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준 거예요. 그럼 보세요. X의 증가량 볼게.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자, 갑니다. X의 증가량이야. X 증가량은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갔대. 마이너스 2라는 놈에서 3까지 갔대. 이렇게. 그럼 이렇게 증가한 거잖아. 그럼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3에다가 마이너스 2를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너는 5만큼 증가했구나. 오케이. 자, 이제 y의 증가량을 구해달래요. Y의 증가량은 몰라. 이걸 구해달래, 이거. 자, 그럼 할게. 기울기. 5분의 y 증가량. 이걸 구해달라니까. 그게 얘가 됐더래. 아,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었더래요. 끝났죠, 그러면? Y 증가량은, 아, 너는 마이너스 10 하시면 되겠구나. 그럼 약분 뚝 치면 마이너스, 미쳤나 봅니다. 그죠? 그러면 y의 증가량은 요거랑 계산해야 됩니다. 따라서 y 증가량은 갑시다. Y 증가량은 여기에다가 5 곱할게. 이쪽에다가 5를 곱할 거예요. 5. 그럼 이쪽도 같이 5를 곱할게. 이렇게 5를 곱하는 순간 이렇게 약분 뚝 떼고 여기다 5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얼마? 5만큼 증가했겠네요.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얼마만큼? 2분의 5만큼 증가했다. 자, 다시 증가량 문제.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조금만 연습하면 금방 구할 수 있어요. 금방. 알겠죠? 한번 더 해볼게요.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 자, 두 번째 볼게요. 다음 얘 그래프에서 x값 증가한 거 보세요. x값이 2만큼 증가. 자, 동그라미 x값이 2만큼 증가했어. 기울기 갑니다. 기울기는 x의 증가량 2만큼 증가했대. y값은 4만큼 감소했대. 그럼 감소면 이렇게 마사 쓰시면 돼요. 이렇게 따단. 자, 그러면 기울기 얼마냐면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됐는데 기울기 자리는 선생님이 여기 있는 요 x 앞에 있는 요 놈이 기울기라 그랬거든. 아, 따라서 진짜 주어진 기울기가 5분의 a라고 주어져 있어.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이 같아야 되겠지. 그치? 기울기일 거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2와 5분의 a가 서로 뭐 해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 양변에 같이 이렇게 5를 곱해주시면 따단 곱하면 정답은 내가 원하는 a값 약분되고 5, 20, 마이너스 10. 요게 기울기랑 관련된 문제를 푸는 방법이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게 곧 기울기다. 되었습니까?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밑줄 칩니다. 2에서 마3까지, 자, 여기 감소했대, 감소. 그럼 감소란 말이니까 제가 X 증가량을 볼게요. 이게 X면, 자, 보세요. 여기가 마3이야. 여기가 2야. 자, 증가량인데 2에서 마3까지 감소했으니까 이렇게 가는 걸 감소라고 하잖아. 그지? 그러면 증가량은 이렇게 가야 증가량인 거잖아. 그럼 이렇게 감소했으니까 너는 마이너스 5만큼 증가량을 마이너스 5라고 넣어줘야 돼. 마이너스 5. 다시 봐. 2에서 마3까지 이렇게 가래. 감소했다. 증가는 이렇게 가는 거거든. 증가. 감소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러니까 x의 증가량을 여기서는 x의 증가량을 마이너스 5라고 넣어주셔야 돼. 마이너스 5. 그쵸? 자, 그러면 x의 증가량이 마이너스 5야. 그럼 y 증가량은 여기 봐. Y는 10만큼 증가했다. 그러니까 그냥 플러스 10 쓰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5분의 10 요렇게 넣어주시는 거야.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나오겠지? 근데 이 마이너스 2가 함수에서 여기 a 자리가 마이너스 2잖아. 따라서 a가 마이너스 2라는 게 나왔어요. A가 마이너스 2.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 봐. 구하라는 건 이거야. 이제 구하라는 거는 그러면 x의 값이 만약에 4만큼 증가할 때 y의 증가량을 구하세요. 그럼 x가 4만큼 증가했으니까 4분의 y 증가량이라고 쓰면 되고, y 증가량 얘가 구하라는 정답일 거니까 이게 기울기잖아. 또 얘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2라고 구해놨잖아. 따라서 아, 얘 기울기랑 같으면 되는 거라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2라고 쓰시기만 하면 끝나는 거지. 그러면 정답은 y 증가량일 거니까 여기다 4를 곱하면 4 없어지죠. 이렇게 양변에 똑같이 4 이렇게 곱한다고 보시면 y 증가량 나올 거고 y 증가량은 마이너스 8입니다. 이렇게 구해지는 거예요. 요게 882번입니다. 882번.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8입니다.
됐죠? 자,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 잘 보셔야 되고, 자, 봐봐. 이게 x축일 때 중요한 거, 0에서 4만큼 증가할 때는 이렇게 증가, 이쪽으로 가야 돼, 4. 그럼 4만큼 감소하면 이렇게 올 거잖아요. 이렇게 마이너스 4만큼. 이렇게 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감소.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감소할 때, 이쪽으로 갈 때, 감소할 때, 얼마만큼? 마이너스 5만큼 감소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감소한 거예요. 됐죠? 다음. 자, 883번 봅시다. 883번 문제. 이거 중요합니다. 별. 자, 일단 일반 아이들은 일단 이거를 갖다가 이 문제를 갖다가 취지를 이해를 못한 학생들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값 구하고 마사 구해서 값 구하고 쓸 거라고. 그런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자, 잘 봐. 여기 마이너스 2야. 그리고 빼기 여기에 마이너스 4란 말이야. 자, 근데 그놈을 그대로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썼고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써서 이렇게 올려놨다고. 그 말은 무슨 말인지 잘 보세요. 요 놈을 x로 본다면 요렇게 순서쌍을 볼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x잖아. 마이너스 2가 여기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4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뺐으니까, 아, 여기서 여기를 뺐으니 여기서부터 스타트하면 요렇게 요 놈이 x의 증가량이야. 근데 그 놈을 그대로 값을 갖다 넣었거든. 그러니까 분자에 있는 이놈들은 이놈이 x의 증가량이라면, 이게 x의 증가량이라면 그 함수 값을 그대로 넣었잖아. 함수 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놈, 그놈 함수 값을 뺀 거니까 이 분자에 있는 이 덩어리 자체가 똑같이 나오는 y의 증가량이라고. 이렇게 돼? 그럼 지금 물어본 거는 이 함수에 대해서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을 물어봤으니 너는 기울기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기울기. 이게 포인트야. 그럼 보자마자 이게 아, 기울기 물어보고 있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똑같은 놈을 빼고 있으니 기울기는 그냥 얘가 정답이 되는 거지. 따라서 그냥 보자마자 얘는 정답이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라고 포인트를 잡으면 이 문제는 제대로 푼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안 떠오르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고 계산하고 마사 집어넣고 계산해서 답을 찾아야 되겠지. 이러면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요거 좀 포인트를 좀 아는 애들은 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물어보고 있으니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라고 탁 잡아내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하시면 유형 7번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가 완료되는 거고, 계속 기울기는 얘기가 나갈 거야. 다음 유형에도 기울기가 나올 거니까. 자, 봅시다. 유형을.
유형 8번입니다. 유형 8번은 자 보세요. 이제 두 점을 지나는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예요. 잘 보세요. 한 점을 여기 잡았어. 첫 번째 점 A라는 점을 잡았고 두 번째 점 B라는 점을 잡았어. 근데 1차 함수님이 직선이라며. 자, 이렇게 쓱. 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잡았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 점에 좌표가 있겠지. 너를 이렇게 잡을게. x1, y1 이렇게. 두 번째 좌표를 x2, y2 두 번째 좌표를 잡은 거예요. 그랬을 때 기울기는 잘 보셔야 돼. 얘를 수직선 따라서 이렇게 따라오시고 너를 수직선 따라오시면 만나는 점이 생긴단 말이야. 요렇게. 그래서 요 놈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x의 증가량이라고 부를 거야. 다시 말하면 요 놈이 여기 좌표, x좌표 여기 x2겠지. 여기 x1이라고. 따라서 여기를 x2 빼기 x1 해주시면 되고 y 입장으로 보면 높이가 여기가 y2겠지. 여기가 y1일 거고 따라서 너는 y2 빼기 y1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즉 너의 기울기, 두 점에서 기울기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야. x에서 x 빼시고, 자 x2라는 놈에서 x1을 빼시고 y2에서 y1을 빼주시면 돼요. y2에서 y1을 빼주시면 됩니다. 요 유형 8번은 요게 포인트야. 점이 두 개가 있으면 무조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요. 반대로 기울기가 주어지고 점 하나 주어지면 나머지 점을 구할 수 있겠지. 그거에 관련된 문제들이 나오는 거예요. 가보자. 쭌쭌. 첫 번째 문제. 아, 이제 봐봐. 이제 점이 두 개 주어진다고. 점이 두 개 주어졌어. 끝났어요. 점 두 개 주어지면 무조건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 봐봐. 촤. 첫 번째 점에 있는 요 놈 x에다가 x를 빼는 거야. 이거 빼주시면 요렇게. 두 번째 a에다가 y에다가 얘를 빼주시는 거야. 빼줄 때 제발 부호 조심해. 마이너스면 괄호 달고 가시면 돼. 이게 기울기라고. 근데 기울기 좀 얼마라고 줬냐면 5분의 1이라고 준 거라고. 이렇게. 끝. 다시. 이 점에서 이거를 뺐어. x에서 x 빼고 y에서 y 빼면 기울기인데 요게 기울기인데 그게 5분의 1이래. 게임 끝났죠. 앞에 거 계산하면 분모가 2 더하기 3 될 거니까 5니까 5, 5 없어져요. 그럼 얘가 1이었으면 좋겠대. 따단! a 플러스 6이 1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5 끝. 왜? a 값 구해달라 그랬으니 a는 마이너스 5. 다음 문제. 자, 다음. 그래프를 보면서 아, 난 눈이 좀 안 보이죠? 눈이 잘 안 보이네. 그래프를 보면서 기울기를 구해버려. 자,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자, 보세요. 그래프 상에서 두 점을 찍을 수 있는가야. 그럼 첫 번째 점 여기 있잖아. 여기. 빠밤. 요 점을 쓰면 이렇게 되겠죠. 너 x좌표 2, 마이너스 5.
맞죠? X 먼저 쓰는 거야. x2 마이너스 5 따라락 따라락. 자, 요 점 보이죠? 요 점. 너 좌표 마이너스 2, 0. 자, 기울기를 두 가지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첫 번째는 방금 했던 대로 x에서 x 빼는 거야. 따라서 기울기. 여기 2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하나 빼고요. 마이너스 5에다가 0을 빼면 기울기네요. 자, 요러면 축축. 이게 마이너스 2로 바뀌었으니까 4분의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마이너스 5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5 되겠죠. 따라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5. 기울기가 내려오고 있으니까 음수가 돼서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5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 자, 보세요. 자, 약간 촌빨나는 공식인데 여기까지 가야 되니까 이거 가. 하나, 둘, 셋, 네 칸 갔죠. 따라서 x의 증가량 4만큼 갔고요. 자, 내려옵니다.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려왔어요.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5만큼 증가한 거야. 이렇게 해도 됐죠. 따라서 마이너스 4분의 5가 얘 기울기예요. 얘 볼게. 그러면 두 점을 체크합시다. 좀 센스 있는 건 이거지 뭐. 점을 딱 체크해서 아, 너 2,3, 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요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너도 요렇게 먼저 계산 한번 때려주고 여기에다가 뺄 거야. 2에다가 마사를 뺄 거고 여기 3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뺄 겁니다. 그럼 너는 기울기 분자로 저기 플러스로 바뀔 거니까 6분의 너도 플러스 바뀌어요. 4. 약분하시면 3분의 2가 되시겠네요. 됐죠? 3분의 2. 자, 여기서 이제 잠깐 한번 질문. 선생님, 꼭 여기에서 이렇게 빼야 되나요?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빼도 답이 똑같이 나옵니다. 해볼게. 마4에다가 2를 뺄 거고요. 이렇게 짠. 마1에다가 3을 뺄 겁니다. 이러면 마이너스 6분의 마이너스 4가 나와서 똑같이 정답은 3분의 2가 나옵니다. 그 걱정하지 마세요. 대신에 여기서 하나 빼고 여기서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빼고 하나 빼고 이러면 답이 안 나와요. 조심해야 돼. 한번 여기서부터 이 점에서부터 빼기 시작했으면 y도 이 점에서 빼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고 촌빨나는 공식도 해봐야 되겠죠? 촌빨나는 거 갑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아, x의 증가량 6. Y의 증가량 볼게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아, y의 증가량 얼마? 4. 그래서 6분의 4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럼 너는 3분의 얼마 되는 거야? 2. 똑같이 답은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기울어져 있는 정도, 기울기 두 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를 지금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됐죠? 짠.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나이다. 유형이 바뀌어요. 빠밤. 아, 이게 중요하다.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대. 자, 이건 되게 단순해. 직선이 이렇게 있잖아. 이게 직선이야. 그럼 세 점이니까 점 A, 점 B, 점 C. 이 A, B, C가 한 직선 위에 다 있대. 이럴 때는 포인트가 이거밖에 없어요. 아, A에서 B까지 여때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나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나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기울기나 어느 점 두 개를 지나가는 기울기라고 해도 어차피 한 직선이니까 기울기는 모두 다 같더라. 요게 포인트야. 문제 푸는 포인트. 다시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주어지면 기울기는 모두 다 같다. 그럼 다시 볼게. 그럼 선생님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점이 두 개가 이렇게 주어지고 AB가 주어지고 다른 점을 C를 여기다 잡았어요. 그러면 이때는 AB 기울기나 AC 기울기나 BC 기울기나 다 다르잖아. 기울어져 있는 정도가. 그치? 그래서 포인트는 이거라고. 한 직선 위에 있다라면 어느 직선? 한 직선 위에 있다라면 기울기는 뭐하다? 같다. 다시 세 점이 한 직선에 있으면 뭐가 같다? 기울기 같네. 요거 가지고 푸는 거예요. 가자. 짜잔. 첫 번째 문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이 점이 또 있대요. 야, 그럼 이런 거지 뭐. 슉, 직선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 이 점 지나가요. 그냥 대충 잡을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가 2, A를 지나고 여기도 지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도 지나는데 그 직선 위에 얘가 또 있대요. 4, 6이 또 있답니다. 야, 그러면 이거 두 개로 인해 가지고 기울기를 구할 수 있죠. 그치? 두 점 지나갈 거면 기울기 가보자. 그럼 기울기는 x의 증가량 4에다가 마이너스 1을 뺄 거고 6에다가 마이너스 4를 뺄 겁니다. 그럼 너는 기울기 값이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5분의 10 바뀌어가지고 2가 나와요. 아, 그럼 이 직선, 궁극적으로 이 직선의 기울기는 2라는 걸 찾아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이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를 구해볼게. 너 기울기는 2에다가 얘를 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A에다가 너를 뺄 거예요. 요렇게. 그럼 부호가 바뀔 거니까 너는 3분의 A 플러스 4가 되는데 그놈이 나는 2라는 걸 이미 알아. 기울기를 알아. 그치? 기울기를 여기 2가 이렇게 됐다라고. 그럼 여기서 정답 A 플러스 4는 이 아저씨 넘어가면 6 될 거고, 아, 그래서 A 값은 2가 되겠구나. 따라서 여기 정답 886번의 A 값은 2라는 걸 알게 됐어요.
간단하죠? 포인트는. 선생님 두 점이라는데, 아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또 한 점을 지나갈 거니까 결국에 세 점이 다 직선 위에 있는 거예요. 오케이, got it? Got it? 자, 다음 문제. 887. 오른쪽 그림과 같이 끝났어요. 뭐가 끝났냐면 점이 여기 하나 주어져 있고 여기도 주어져 있고 여기도 주어져 있어. 그러면 세 점이 다 여기 위에 있잖아. 가보자. 첫 번째 점 너의 이름은 A라는 놈은 마 2, 마이너스 5. 자, B라는 놈은 B는 1, 0. 자, C라는 놈은 너는 A, 3. 요렇게 잡으면 돼요. 아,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B와 A를 지나갈 거니까 요거에 대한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선생님은 요거는 촌빨라는 공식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그냥 바로 구해볼게. 갑시다. 여기서부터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세 칸 갔어요. 세 칸. X의 증가량 3. X 증가 너 3분의. 자, Y 증가 가볼게. Y 증가. 자, 위로 몇 칸 가나 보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올라가고 있어요. 나도 Y 증가 5. 어? 그럼 너의 기울기는 3분의 5라고 할 수 있겠네요. 3분의 5. 와우. 자, 그러면 보세요. 나는 여기에서 기울기를 이제 구해주는 거야. 여기 B와 C에 대해서 기울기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되게 단순하죠? 갑시다. 얘 기울기는 여기에서 이만큼 증가해서 이만큼 올라가야 돼요. 어? 그러면 1에서 A까지 증가했다라는 말은 A 빼기 1 하시면 되는 거고, 위로는 지금 3칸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3칸 올라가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따라서 X의 증가량은 MR 1분의 Y 증가량은 3칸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게 3분의 5가 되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기울기니까. 그러면 계산 얘랑 얘랑 곱하고 대각선을 이렇게 곱하는 거야. 곱해볼게. 3, 3은 9 는 얘랑 얘랑 곱하면 5 곱하기 a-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맞죠? 따라서 9는 5a-5 따라서 내가 원하는 5a 값은 얘 넘어가면 14가 되는 건가요? 14. 그래서 a는 5분의 얼마? 14가 만들어졌네요. A는 5분의 14. 굉장히 답은 좀 더러워 보이지만 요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이게 887번 해서 유형 9번까지 한 겁니다. 유형 9번까지.